안녕.
안녕. 다율역의
재한 태연 역의
예찬입니다. 오랜만에 교복을 입었어요, 우리가. 오늘의 미션 키워드 인터뷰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시작이니까 그냥 우리 제목으로.
내가 봤을 때 시작은 제목으로 하나, 둘, 셋.
자, 소년을 위로해줘는 이게 소개네요, 소개.
아, 소년을 위로해줘는 양궁밖에 모르는 양궁 특기생 다열이가 비밀을 지닌 인싸반장 태연이를 만나서 위로와 치유를 건네는 성장 로맨스야.
인사반장. 두 사람의 성격이 진짜 완전 다른데 이제 서로 이해하고 어울려지는 과정이 뭔가 재밌기도 하고 설레기도 해. 자, 바로 다음 질문 가시죠.
다음 질문은
난 딱 이거야. 이거는 누가 봐도 다열이잖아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자, 다열이 질문. 다열이와 재한이의 성격 비교.
성격 비교?
비슷하지 않나 나는 이런 생각을 하거든.
성격은 재한이일 때 재한이는 재한이일 때 재한이?
재한이가 재한이고 다열이가 다열이고.
근데 찍으면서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어. 원래 나 같다. 다열이가 재한이 같고 재한이가 다열이 같다. 근데 내가 또 친해지면은 또 태연이 같거든.
그렇긴 해.
처음에 낯가림이 조금 심해서 다열이 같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시간이 지나면은 이 재한이한테는 안에 있는 인싸 기질이 또 있어.
<laughs> 친한 사람들 앞에서는 좀 편해지고. 내가 촬영하면서 본 형은 좀 완전 다열이랑 똑같았어. 그냥 그런 비하인드가 있잖아. 촬영할 때 이제 소영이랑 예범이랑 이제 나랑 이렇게 같이 있고 항상 뭔가 다열이가 <laughs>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뭔가 되게 어색해하고 맨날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치, 항상 같이 있었지. 그게 근데 나 좀 촬영 안 하고 있을 때도 계속 혼자 있게 되더라고. 이게 또 혼자 나를 내버려둔 건지 혼자 있게 내가 혼자 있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좀 외로웠어.
왜? 내가? 미안. <laughs> 네, 나 할게 <laughs> 이거.
다음 질문은 하나, 둘, 셋.
자, 태연이와 예찬이의 성격 비교.
내가 봤을 때는 태연이랑 예찬이도 좀 비슷해. 비슷한 부분이 있어. 예찬이는 혼자 집에 있을 때 한 번씩 되게 혼자 동굴 속으로 들어간다 해야 되나?
<laughs> 그치. 나도 뭔가 집에서 촬영할 때 좀 더 평소보다 더 몰입이 됐던 것 같은데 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그런 느낌은 있는 것 같아. 하지만 또 형들이랑 있을 때는 좀 인싸 아니에요?
그렇진 않은 것 같아.
<laughs> 그러지 않은 것 같아요?
인싸까지는 아니고 중간 정도?
중싸?
중간 정도?
오케이.
다음은 첫인상?
서로의 소년을 위로해줘 첫인상.
내가 기억나는 게 지금 처음에 우리 오디션을 봤잖아. 다들 태연 역을 오디션을 봤는데 나만 바로 다열 역을 봤거든. 왜냐면 딱 처음에 그걸 읽었을 때, 다열이를 봤을 때 이건 그냥 난 거 같은데? <laughs> 그냥 나를 보여주고 오면 되지 않을까? <laughs> 라는 생각이 조금 있어가지고 다들 태연을 볼 때 나는 다열이를 봤지.
그래서 사실 나도 처음에 내가 다열역으로 오디션을 봐야겠다 생각을 했었거든. 왜냐면은 느낌이 되게 깔끔하고 순수하고 그런 느낌인 줄 알았어, 나는 내가.
아, 너가, 예찬이가.
<laughs> 근데 또 이제 태연이의 대본을 보면서 그때가 이제 21년도 초였으니까 이제 그때 나의 음악이나 나의 미래에 대해서 좀 복잡한 심경이 있었는데 그런 좀 복잡한 성격이 태연이랑 비슷했던 것 같아. 그래서 뭔가 더 욕심이 생기더라고, 태연이한테. 근데 그날 오디션 때 이제 우리도 보고 다른 멤버들도 이제 같이 봤었잖아. 진짜 웃겼어.
그러니까 나 사실 그 첫인상 기억나는 게 조금 웃겨.
어떻게? <laughs>
그때 되게 많은 태연이를 보고
막 갑자기
소리 지르는,
이거 얘기해도 되나? 이거 칼로 찌르는 연기를 <laughs> 시켜가지고 막 이러면서 막 하는데 <laughs> 너무 웃기더라고.
사실 그게 제일 기억에 나.
<laughs> 자, 다음.
다음은 비밀번호 486.
난 이거 하고 싶어. 486, 486 이게 사랑해 아니에요? 그죠? 맞죠?
이걸 물어보는 것 자체가 나는 좀 기분이 그래.
아, 형은 알아요? <laughs> 형도 이거 썼어요.
아는데,
근데 혹시 막 문자나 그 삐삐하던 시절에 썼어요?
그러니까 나는 삐삐를 쓰지 않았어요.
네.
삐삐를 본 적은 있어?
아, 저 본 적 없어요. 본 적 있어요?
뜯어볼까요?
<laughs> 왜 입으시? <laughs>
네.
자, 핸드폰 저장명 공개. 왜냐면은 극중에서 되게 또 그 귀엽게 서로 저장을 해놨어요. 햄스터. 그러니까 소시오패스.
나는 소시오패스.
또 서로 어떻게 저장을 해놨는지 네, 여기에서 이제 공개를 해야 되잖아요.
실제로?
저는 형이 저 뭐라고 저장해놨는지 알아요.
알지? 이게 버거킹이라고 저장해놨는데 브랜드의 버거킹은 아니고 햄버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버거 왕인 거죠.
네, 맞죠.
햄버거의 왕자라는 의미로 이제 버거킹이라고 저장해놨고요.
안 그래? 정감이 있어서 좋네요.
몰라, 나는 뭐라고 저장해놨는지.
김재한 괄호 열고 형 괄호 닫고 이렇게 됐습니다.
야 이거 안다. 난 바꿨을 줄 알았어.
알아요? <laughs> 아, 저
왜냐면 이게 너무 정 없잖아.
아니 뭐 그러니까 이게 사람 이름이 겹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재한이 형 했는데 다른 재한이 형이 있을 수도 있고 이게 헷갈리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것 때문에 학창 시절부터 쭉 그렇게 저장해놨어요.
혹시 아닌 사람도 있어?
아닌 사람 엄마, 아빠, 누나 끝. 나머지는 뭐 땡땡땡 괄호치고 선생님.
아니, 나 이거 좀 바꿔달라고 하고 싶은데 이게 정리가 돼 있으니까 체계적으로.
아, 형 말해주면 바꿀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형만을 위해서, 다이어리 재한이를 위해서 특별히 형만 바꿔드릴게요.
그럼 난 그 괄호라도 빼줬으면 좋겠어.
김재한,
김과 괄호를 빼자.
재한형. 오케이. 그냥 재한 형이 그냥 바꿀래요?
좋아.
어? 오타가 났네요.
세상에서 제일 멋진 형.
<laughs>
<laughs> 저 이거 그대로 저장하겠습니다. 다음, 입덕.
입덕.
입덕 벌어지는 우리의 입덕 포인트는 뭐가 있을지. 자, 서로의 입덕 포인트 말하기. 아유, 부끄러운데.
서로의 입덕 포인트는 좀 말할 수 있지.
Come on.
예찬이 입덕 포인트는 나는 영어인 것 같아.
영어요?
영어 할 때 되게 멋있어.
아, 감사합니다.
그 좀 목소리도 멋있고 발음도 멋있고 좀 달라져.
좀 목소리가 달라지나요?
그 분위기가 달라져, 사람이.
아, 기분이 좋네요.
한번 영어 해주세요.
갑자기요?
이거 그러면은 좋다.
Hello, our fans around the world. We're 재한 and 예찬 who took the 소년을 위로해줘, A Shoulder to Cry Upon. We are so glad that we can show our film through the screen above the world. So please look forward to it. Thank you.
Thank you. 없거든. 숨어, 잠깐 숨어 있어.
<laughs> 재한이 형의 입덕 포인트는 이제 노련함.
<laughs> 계속해봐.
저희 팀에서도 리더잖아요. 그리고
저희 팀에서도 리더고 또 곡도 쓰고 연기도 하고 잘생겼고 그리고 무대도 잘하고 이 되게 잘하는 게 많은데 이게 모든 게 되게 다양한 경험도 했고.
그래서 노련함.
노련함.
입덕 포인트가 노련함.
좀 다르게 얘기를 해볼까?
입덕 안 하실 것 같은데 아무도. <laughs> 제가 노련한 애구나.
<laughs> 입덕 포인트지, 맞다.
<laughs> 제가
그러면은 세심함, 디테일함. 다시 할게요, 일단. 재한이 형의 입덕 포인트는 목소리입니다. 네, 네, 목소리.
아, 이런 거 좋다. 바로 들리잖아.
네, 그쵸. 재한이 형 목소리 되게 굵직굵직한 목소리여서 섹시한데 이제 노래 부를 때는 고음이 끝이 없어요. 그래서 재한이 형의 노래를 한번 듣는 사람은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laughs> 볼게요. <laughs> OST
아, 그냥 불러주기야 뭐야.
OST 불러주기.
좀 예상 밖인데
<laughs> 이 OST가 총 몇 곡이죠?
총 3곡인데 3곡 중에 2곡을 제가 만들었죠.
네. 한 소절 해주세요.
너를 다시 만나게 널 다시 만나게 했던 그 계절 속에 너는 없었어. 난 왜 이렇게.
오케이. 좋아요. 자, TMI는 뿅.
TMI 하나 둘 셋.
촬영 시 있었던 TMI.
되게 마음 아픈 일이 있었어요. 저희가 같이 살잖아요. 이제 숙소에.
그쵸.
그럼 보통 퇴근을 같이 했어요, 항상.
그러지 마요.
<laughs> 퇴근을 항상 같이 했었는데 제가 마지막 씬이 하나 남았어서 사실 길면 1시간, 짧으면은 좀 그 전에 끝날 수도 있었던 촬영이었는데 마지막 씬을 찍고 와보니 택시를 타고 갔더라고요.
미안하다고 했잖아요. 하지 마요.
<laughs> 그래서 되게 그날 집에 들어가서 말을 안 했어요. 서운했달까요?
<laughs> 네, 내가 미안합니다. 이건 제가 6월부터 지금까지 항상 이 얘기가 나올 때마다 미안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 제가 근데 그때 좀 어렸던 것 같아요.
몇 달 지났다고? <laughs> 그럴 수 있어요.
TMI, 뭔가 자꾸 제가 불성실한 사람이 되는데 촬영하다가 제가 잔 적이 있습니다.
이제?
<laughs>
제가 본 거는 버스에서 촬영하는데 사실 그 전날 앨범 준비랑 같이 했었어서 잠이 너무 부족했어요.
맞아.
버스에서 이렇게 기대서 잠이 드는 씬이었는데 그때 <laughs> 컷 사인이 왔는데 안 일어나요.
기대는 내가 이렇게 기대가지고 이렇게 자는 거.
왜 안 일어나? 뭐 몰입한 건가? <laughs> 예, 이렇게 하니까 에? <laughs> 아니 그때 감독님이 불렀나? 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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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자? <laughs>
제가 살짝 비몽사몽해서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딱 하나 기억나는 게 제가 재한이 형한테 혼났어요. 야, 너 촬영할 때 자냐?
아,
이러고. 눈물겨운 TMI들이 많습니다.
네, 재밌는 게 나올 줄 알았는데 말하고 나니까 조금 슬프네요.
그러니까 네.